반란이다. 안전벨트를 매야 한다니. 얘 출발! 안전벨트 맸잖아. 출발하자 이제. 출발해! 이건 또 뭐야? 안 열리는데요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저기요? 브레이크를 누르고 가자. 가자. 왜 안 가? 아, 왜 안 가세요? 빨리 가자. 빨리 가야 돼. 브레이크를 누르고 기어를 틀어. 이제 가자. 출발. 왜 출발을 안 해? 아주 그냥. 뭐 하는 거야? 아니, 출발을 왜 안 해요? 아, 아, 브레이크 누르고 기어 바꿨잖아. 아, 아, 아! 아, 갈 거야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안전벨트 매고. 이건 뭐냐? 브레이크를 누르고 시동을 어떻게 걸어? 가자. 가자.
감점입니다.
아니! 살려주세요. 차가 안 가요. 살려줘요. 깜빡이를 틀었는데 차가 안 가요. 차 어떻게 가? 음, 차 어떻게 가요? 살려줘요. 죽어. 죽을 것 같아요. 난 망했어. 끝났어. 시동을 걸라고?
실격입니다.
아니! 나는 발랄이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
아니, 왜요?
실격입니다.
아니, 왜 그러세요, 저한테? 에? 어떻게 그럴 수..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실격입니다.
저한테 왜 그러세요? 아니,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
음,
실격입니다.
어쩌자는 거야, 이거. 아, 정말. 가질 못하네, 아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
아줌마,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실격입니다.
아, 이쪽을 들어야 되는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우회전.
감점입니다.
알겠어요.
감점입니다.
알겠어요.
실격입니다.
에? 어이가 없네, 아주. 가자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
아.
감점입니다. 실격입니다.
아. 저기요? 그냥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?
감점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, 맞네.
실격입니다.
그냥 차 부시면 안 돼?
감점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실격입니다.
아니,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감점입니다.
감점만 먹네, 계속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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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격입니다. 감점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실격입니다.
미치겠네, 이거. 오, 살려줘요. 미치겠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
오, 왔어. 드디어 들어왔어.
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예.
실격입니다.
아, 감점도 아니고 실격이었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지금이 이십오니까 사십까지는 달려도.
잠시 후 감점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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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격입니다.
아니, 앞에 차가 멈췄잖아. 앞에 차를 치고 갈 수도 없고 아주 그냥 아우 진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감점만 주지 마세요.
감점입니다.
아이,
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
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아우, 잠시 안 돼.
감점입니다. 실격입니다.
아! 못 해먹겠네 아주.